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원희입니다. 오늘도 말 많고 탈 많은 KBS 1일 드라마 여왕의 집 예고편 보고 심장 뛰어서 잠 못 자는 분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오늘은 20화 예고편 속 제인의 탈출 후폭풍, 누가 변절하고 누가 진짜 악마인지 딱 얘기해볼까요? 첫 번째, 제인. 탈출은 했지만 진짜 지옥은 지금부터다. 예고편에선 드디어 제인이 도윤 덕분에 정신병원에서 탈출에 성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문제는 제인이 내가 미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야 한다는 점. 정신병원 기록 조작돼 있고요. 가족, 남편, 친구, 그 사이에 다 강세리 편 됐어요. 여러분, 사람이 없을 때 주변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제인은 지금 그걸 제대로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장 무서운 건 사람이었다. 제인이 없는 사이 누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남편 황기찬, 여전히 무관심. 숙자, 그게 감기약이어서 연기하겠죠. 친정 식구들, 제인아 넌 그냥 푹 쉬는 게 어때? 이럴 분위기. 근데 여러분, 이럴 때 도윤이 딱 등장하는 거죠. 이번 화는 확실히 도윤이 존재감 뿜뿜할 타이밍이에요. 세 번째, 진짜 판을 뒤엎을 USB는 살아있을까? 제인이 탈출하면서 들고 나온 USB, 그 안엔 병원 조작 증거가 다 들어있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과연 이걸 누가 먼저 세상에 꺼낼까? 강세리? 먼저 입막음하려고 움직일 수도 있음. 도윤, 경찰에 제출 준비 중. 근데 이거 진짜 반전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만약 그 USB 복사본이 이미 어딘가에 보내졌다면 이 부분도 관심 포인트네요. 네 번째, 변해버린 사람들 vs 끝까지 남은 사람. 이제부터는 진짜 관계 정리의 시간이에요. 누가 끝까지 제인 편인지, 누가 이익 따라 강세리 편으로 돌아섰는지, 누가 강세리의 내부 고발자가 될지. 특히 도유견 예고 속 눈빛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이 눈이 슬슬 움직일 것 같은데요. 다섯 번째, 제인의 싸움은 법정으로 간다. 이번 전개, 제 예상엔 이제 법정 싸움으로 넘어갑니다. 단순한 가족극에서 진짜 사회적 프레임 싸움으로 변화. 강세리 입장에선 정신이상자 발언은 증거 능력 없음, 이렇게 나올 거고, 제인은 USB 도윤의 증언으로 반격의 실마리 찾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쯤 되면 궁금하죠? 가장 큰 배신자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황기찬, 숙자, 아니면 친정가족, 그리고 그 USB 진짜 비꼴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한 번 제인이 미친 사람으로 몰릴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 개환영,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화 뇌피셜도 준비해 놓을게요. 본편 내용은 KBS 일일 드라마 여왕의 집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원이입니다. 오늘의 여왕의 집 예고 관전 포인트 및 리뷰 들어가 봅니다. 기찬과 세리 결혼식장에 제인이 불청객으로 등장했답니다. 이 장면 안 보면 진짜 손해예요. 오늘 뇌피셜 리뷰 아주 뜨겁게 갑니다. 첫 번째 포인트, 기찬 세리 결혼식에 제인 등장. 레전드 반전 예고 예상됩니다. 불륜 커플이 공식화되더니 이제 대놓고 웨딩마치 하네요. 하지만 거기부터 포인트죠. 검은 원피스 입은 제인 결혼식장 한복판에 등장합니다. 제인 뇌피셜 대사 축하드려요. 이제 지옥도 둘이서 같이 가시겠네요. 와, 대사 미쳤다. 플래시 팡팡 터지는데 제인 당당히 그 안에서 복수 예고. 이번 화는 불청객 엔딩의 등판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제인이 진짜 복수 시작하는 타이밍. 지금까지는 탈출이었고 증명하는 시간이었죠. 근데 이제부터는 공격 모드 들어갑니다. 회장 선임 앞두고 YL그룹 주주총회 열린다. 제인이 회장 후보로 직접 출마. 제인 예상 대사 포인트. 이젠 내 돈, 내 자리, 내 인생 내가 되찾겠어. 여기서 포인트는 복수의 무대로 반전의 상 하나 더 붙이면 재벌 그룹 경영권 쟁탈전으로 확장 중. 세 번째 포인트, 회장 후보 선언. 이건 완전 판 흔드는 전개. 자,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제인이 회장 후보로 나선다 감히 추측해봅니다. 그동안 피해자 포지션에서 벗어나 정면 승부하는 주체로 바뀌었다는 뜻이거든요. 주주총회는 감정 싸움이 아닌 표싸움. 그럼 이때부터 중요한 건 제인에 지지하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기찬 세리 라인은 어떻게 반격할까? 여러분, 이젠 싸움터가 식탁에서 법정으로, 그리고 이젠 이사회로 옮겨졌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강세리의 멘탈 붕괴? 예고 속 표정 봤나요? 결혼식장에서 제인을 본 강세리 표정 일그러지는 그 장면 캡처해서 배경화면 하고 싶은 분들 한두 명 아닐 듯합니다. 그리고 강세리가 이번엔 제인을 죽여야겠다는 급발진 멘트까지 할 가능성 큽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게 안 통하죠. 제인은 돌아온 여왕으로 변신 중이고 판을 짜는 자가 됐으니까요. 다섯 번째 포인트, 오늘의 결론. 이젠 진짜 여왕의 전쟁 시작. 제인은 미친 사람에서 왕관 쓴 사람으로 복귀 중. 강세리는 여왕 코스프레하다 감정으로 무너질 위기. 기찬은 솔직히 이제 세리와 함께 낙하하는 중. 이 드라마 단순한 가정 드라마 아닙니다. 정신병원, 불륜, 재벌 이사회, 복수극 다 들어간 종합 세트 드라마로 가는 중이죠. 자, 여러분, 이번 화에서 가장 기대되는 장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인의 결혼식 난입, 회장 후보 선언, 강세리의 빌런 대폭주, 그리고 제인이 이사회에서 진짜 회장 될 수 있을까요? 뇌피셜 구독자님들의 댓글도 기대해봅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관전 포인트 리뷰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원이입니다. 오늘의 여왕의 집 예고 리뷰인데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세리가 제인의 집을 뺏어갔다고요. 그리고 기찬이 충격적인 비밀이 또 있다고요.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심장 쿵쾅거립니다. 첫 번째 포인트, 규철의 유산. 결국 세리 손에 넘어가다. 먼저 이 장면부터 가봅니다. 규철이 물려준 제인의 소중한 집, 그걸 세리가 어떻게? 예고편 보면 세리가 부동산 명의를 조작했거나 규철의 유언장을 뒤집었을 가능성 커요. 이 집이 왜 너가 어떻게? 여러분, 제인이 마음 붙이고 살던 그 집까지 뺏긴 상황. 이건 그냥 재산 싸움이 아니에요. 존재를 지운다는 전개예요. 두 번째 포인트, 민준의 고백. 기찬의 진짜 민낯이 드러난다. 그리고 이번 화 예고의 진짜 하이라이트, 민준이 제인에게 기찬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합니다. 대체 뭘까요? 회장 자리를 노리고 제인을 일부러 무너뜨렸다는 건가? 아니면 세리와의 관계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오래됐다는 건가? 그 인간, 처음부터 너 이용하려고 결혼한 거야. 민준 예상대사. 여러분, 이쯤 되면 기찬은 그냥 인간 쓰레기 인증입니다. 제인이 이 사실 듣고 경악하는 장면, 클로즈업 표정 꼭 챙겨보세요. 세 번째 포인트, 제인 무너질까? 다시 올라설까? 제인에게 있어 모든 걸 잃는 바닥 전개예요. 집 뺏기고 믿었던 남편의 배신 확인하고 주변 인물들조차 하나둘 돌아서고, 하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죠. 제인은 바닥에서 반격 시작하는 캐릭터입니다. 이 전개는 완전히 다음 복수의 방아쇠를 당기기 위한 빌드업의 시작이죠. 관전 포인트 하나, 세리 어떻게 집까지 손에 넣었나? 유언장 조작, 위조 계약서, 아니면 규철을 속였던 과거 떡밥 등장. 관전 포인트 둘, 기찬의 진짜 정체. 민준이 알고 있는 진실은 과연 무엇? 기찬, 세리 환기만 라인 하나로 만들어진 작전 일가능성 추측해봅니다. 관전 포인트 셋, 제인의 다음 대응은 복수를 어떻게 가져갈까요? 아니면 주주총회에서 또 다른 역전 카드는? 이제는 감정의 복수가 아니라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싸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한 가지 질문 드려볼게요. 제인이 잃은 집 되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기찬이 숨기고 있는 진짜 충격적인 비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여왕의 집 본방도 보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원이입니다. 여왕의 집 보고 심장이 내려앉으신 분들, 오늘 리뷰는 무조건 함께 울고 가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제인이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것도 기찬놈한테 전부 다 빼앗긴 거죠. 첫 번째 시청 포인트, YL그룹 회장 기찬 선임 확정 충격 엔딩 예고. 어제 예고편에 나온 화면 포인트, 그 자리는 당신 것이 아니야. 제인이 끝까지 막으려 했던 YL그룹 회장 자리에, 하지만 주주총회 결과는 정반대. 황기찬이 앉았습니다. 기찬, 주주들 표 모두 휘어잡고 회장 취임 공식화 해버렸네요. 그리고 그 모습 바라보는 제인, 눈물도 안 나올 만큼 멘탈 박살난 표정. 이건 그냥 배신이 아니에요. 제인, 너가 가진 모든 걸 내가 가져간다는 선언이죠.
두 번째 포인트. 집, 회사, 가족까지 잃은 제인 절망의 바닥 찍는다. 이제 제인은 가진 게 없습니다. 집, 세리가 뺏어갔죠. 회사, 기찬한테 넘어갔죠. 가족, 친정도, 남편도, 자식도 다 멀어졌죠. 제인 예상 독백. 나 이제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지. 이 장면에서 제인의 감정선 완전 터질 겁니다. 시청자들 울 준비하세요. 진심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강세리 기찬 승리에 취한 악마 부부. 이걸로 끝난 거야. 강재인, 세리, 이젠 진짜 우리 시대가 온 거지. 기찬과 세리 완전 승리한 분위기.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드라마에서 이렇게 이기는 쪽은 오래가지 못하고 망합니다. 지금 이 둘은 승리에 도취된 순간부터 몰락이 시작되는 법. 이 전개는 후속 반격을 위한 치밀한 카운트다운으로 예상합니다. 관전 포인트 첫째, 기찬이 어떻게 회장 자리를 가져갔나? 투표 조작, 주주 매수, 내부 배신자가 있었을 가능성도. 관전 포인트 둘째, 제인의 바닥. 진짜 끝일까? 제인은 절대 여기서 끝날 사람이 아닙니다. 곧 법적 반격 또는 언론 폭로전 갈 확률 높음. 관전 포인트 세 번째, 도윤. 도유경의 움직임은? 도윤은 과연 제인 곁을 지킬 것인가? 도유경이 진짜 회장직 스틸할 반전 카드를 숨기고 있을 수도. 관전 포인트 네 번째, 세리. 방심하다 무너질 조짐. 예고편 후반 살짝 흔들리는 눈빛 보였습니다. 혹시 내부 배신자 슬슬 생기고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이번 화 정말 힘들었죠. 제인의 절망 제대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드라마 주인공이 가장 힘들 때가 반격의 시작이란 것. 그럼 질문 드릴게요. 제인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기찬이 놓치게 될 결정적 실수는 무엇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뇌피셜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제인의 회복력이라고 생각해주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더 뜨겁게 만나요. 본방 여왕의 집 시청해주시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원이입니다. 어제 여왕의 집 보신 분들 숨 좀 고르세요. 드디어 세리가 잡혀갑니다. 살인미수 혐의, 경찰서 직행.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리가 제인을 진짜 죽이려 듭니다. 오늘 영상 레전드 전개니까 끝까지 가보자고요. 첫 번째 포인트, 세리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 빌런 몰락 시작되나? 예고편 첫 장면부터 세리 수갑 차고 경찰차 타는 장면 직격. 이제껏 제인 물어뜯고 회사 삼키던 세리, 드디어 법의 심판대에 서지만 전혀 꺾이지 않는 모습으로 그 여잔 날 망치려고 작정했어. 근데 끝을 내는 건 내가 될 거야. 세리한테 회개, 나 반성, 이런 거 모르는 여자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분노한 세리, 이젠 진짜 죽이고 말 거야 선언합니다. 경찰서에서 나오는 장면 직후 세리 분노 폭발. 더는 못 봐주겠어. 강재인, 내가 반드시 없앨 거야. 이건요, 단순 협박 아닙니다. 예고편 보니까 실제로 살해계획 실행할 조짐으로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드라마가 본격 스릴러로 돌입하고요. 자, 그럼 질문. 세리는 누구를 이용해 제인을 제거하려 할까요? 황기찬, 사채업자, 아니면 제3의 킬러 등장? 약간 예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 정도에서 매듭 짓고요. 오늘의 첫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의 살인미수 혐의, 증거는 뭘까? 누가 신고했는지, 도윤, 도유경의 개입 가능성. 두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 진짜 제인을 해치려 할까? 직접 공격, 교통사고, 위장, 약물. 그녀의 방식은 절대 단순하지 않음. 세 번째 관전 포인트, 제인은 이 위기를 어떻게 감시할까? 도윤이 먼저 눈치채고 막을까? 아니면 제인이 일부러 당하는 척 할 가능성도 예상해봅니다. 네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 체포가 회장직에 미치는 영향은 기찬 라인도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룹 내 권력 구조 요동칩니다. 오늘의 키워드, 빌런 폭주, 그리고 주인공의 함정. 여러분 아시죠? 드라마에서 악역이 폭주하는 순간 주인공 역습의 시발점입니다. 이번 예고는 세리의 몰락을 제인이 연막처럼 유도하고 있다는 느낌도 있어요. 혹시 이 모든 상황 제인이 만든 덫이라면요. 이런 거 상상만 해봐도 환호성 터지죠. 여러분, 이번 화는 그냥 드라마가 아닙니다. 완전 범죄 스릴러급 전개. 세리는 진짜 제인을 죽이려 할까요? 아니면 반대로 그 계략이 드러나면서 세리가 끝장날까요? 여러분의 뇌피셜 댓글로 받아봅니다. 제인을 누가 지켜줄까? 세리가 마지막에 자멸할까? 좋아요, 구독은 제인과 저를 춤추게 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더 뜨겁게 만나요. 본편 시청도 잊지 마시고요.